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 한화오션 현 시점에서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향후 전망들에 대한 이런 브리핑들, 자, 그리고 이 코스피 삼천은 돌파한 지 꽤나 되었죠. 자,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자, 그리고 코스피 삼천 돌파했지만 당연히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섹터 종목들, 자, 그리고 이와 함께 하반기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들로 준비해봤으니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일단 다시 정신을 차린 것 같죠. 지금 이 주식 양도세 관련해서 정말 시끄러웠는데 이 대주주 기준 다시 오십억 원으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것으로 무게추가 이렇게 다시 돌아가고 있다. 유지를 할 걸로 보여지고 있죠. 자, 사실 이건 우리 같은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자, 청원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무려 십이만 명을 돌파를 했단 말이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건 지난해 금투세와 마치 동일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 시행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국내 증시 반등이 나와줬죠. 지금 이 코스피도 일 점 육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이 나와줬고, 자, 그러면서 중요한 지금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아쉽긴 하지만 외국인 기관들의 이런 순매수 주체가 되어주고 있죠. 자, 역시나 지금 이런 금투세 그리고 대주주 기준 이런 이슈를 만들면 이슈가 되는 거고, 이 이슈를 덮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던 부분들 금세 회복이 되기 마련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관련해서 중요 포인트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자, 최근에 이 한미 무역협정 타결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어떤 게 나왔습니까? 자, 미국 쪽에 무려 천오백억 달러 이백조 규모의 투자 프로젝트가 나왔는데, 자, 이쪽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게 바로 이 한화오션일 수밖에 없죠. 자, 왜 그런 겁니까? 이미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한 이런 경험이 있고, 자, 엘엔지 수주까지 들어갔죠. 헌데 이 수주권이 무려 오십 년 만에 미국 시장을 진출을 한 겁니다. 자, 더욱이나 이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적으로 당선 직후부터 어떤 말을 했습니까? 한국의 조선 협력이 필요하다. 지속적으로 언급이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트럼프 마음을 돌린 게 바로 이 한화오션이다. 미국 조선업 완전히 바꾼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한화오션이 대미무역 핵심축으로 떠올랐다. 바로 이 키 플레이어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이 산업계에 따르면 한화오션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미국 조선업 부흥산업의 전방위로 나서게 된다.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에 투자하는 총 삼천오백억 달러, 거의 오백조 가까이 되죠. 펀드 금액 중에서 자, 거의 절반 가까이 됩니다. 지금 이백조 원을 조선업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어떻게 말했습니까? 한국이 미국 조선업에 투자하고 일자리까지 만든다. 굉장히 호의적인 반응까지 보여줬죠. 자, 헌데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조선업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 조선업은 이미 참혹한 수준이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이 세계 주요 국가 신조선 수주량 순위에서 오 위 안에도 들지 못하고 있다. 뭐 터키, 이탈리아보다도 낮다라고 나와주고 있고 생산량은 더 심각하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이 미국 필리 조선소에서는 지난 무려 이십일 년간 서른두 척의 배를 건조했지만 한화오션 어떻다 나오고 있습니까? 지난해에만 무려 사십 척의 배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년간 했던 것보다 일 년 만에 만든 게 더 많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을 한화오션이 굉장히 잘 파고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이 현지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러셀 보트 백악관의 예산관리국의 국장이죠. 자, 지금 이 필라델피아 한화오션 필리조선소를 방문했고 한화가 필리조선소에서 진행한 이런 투자들, 활동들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다. 자, 결국에는 미국 입장에서는 투자도 받는 부분이고 투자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공장이 있으니 일자리까지도 창출이 되죠. 자, 그리고 플러스로 협력 체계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참혹하게 되었던 이 조선 사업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결국 이 프로젝트의 키 플레이어가 누구다? 바로 이 한화오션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실적 개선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자, 결국 주가라는 거 어떻게 움직입니까? 실적이 받쳐줘야 되고 실적이 있어야만 어떻게 됩니까? 적정 주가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자, 말 그대로 한화오션 올해만 하더라도 이렇게 높게 올라왔다. 지금도 높은 자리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그건 말 그대로 기대감만 가진 종목들에 빗대어서 할 수 있는 말들이고, 자, 실질적으로 이 정도의 실적까지 받아줄 수 있다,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자, 적정 주가까지는 아직 멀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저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지난해였죠. 십일월부터 모아갔던 종목이고, 자, 제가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트럼프로 인해서 국내 수혜 테마들 상당하다. 자, 당연히 원전은 두산에너빌리티, 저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 부분부터 잡아갔던 거죠. 자, 그리고 당연히 조선도 잡아가야 된다. 지금 당장에 후발주 매매로 적합한 종목은 한화오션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 이후로도 제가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드렸었고, 그 이후로 지금 한화오션 어떻게 됐습니까? 자, 최소 두 배 이상, 거의 세 배 가까이의 수익률을 지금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거죠. 자, 이처럼 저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지금까지 가지고 온 게 바로 이 한화오션이고, 자, 지금도 큰 수익률을 달성 중에 있지만 중요한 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정 주가까지는 지금도 올라가야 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는 겁니다. 자, 한화오션 말 그대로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종목일 수밖에 없고 가지고 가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정보들 그리고 이런 이슈들 나올 때마다 영상에서 보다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불과 일, 이 개월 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코스피, 코스닥, 바로 이 국내 증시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헌데 이렇게까지 증시가 올라왔는데 아직 제대로 된 수익, 이 돈을 못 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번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죠. 자, 최근에 코스피 삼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헌데 나는 아직 이 돈을 못 벌고 있다라고 하신다라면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이 투자의 방법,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진행했었던 이 일기 프로젝트는 굉장히 성공리에 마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지금부터도 올 하반기만 하더라도 먹어가야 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일기 프로젝트에서 추천드렸던 이런 종목들, 수익률들 짧게 한번 체크해보자라면, 자, 먼저 빼놓고 갈 수 없는 종목이죠. 작년 말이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고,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분할 매수로 두 번 진입을 했죠. 이 당시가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추가적으로 삼만 원이 넘었을 때도 지속적인 전망 브리핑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결국엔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중요한 삼만 원 부근을 돌파를 했고, 자, 훨씬 더 상방으로는 크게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보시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바로 이 당시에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가 칠만 원까지, 자, 무려 세 배 이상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시켜 드렸던 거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바로 이 에이치엠파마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지금 작년에 상장했던 신규 상장주였고, 지금 이 글로벌 일 위 기업 암웨이와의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 자, 더욱이나 중요했던 게 국내 기업들 역시도 지금 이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이 천억이 채 안 되죠. 구백억 원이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해 볼 만하다. 자, 그리고 에이치엠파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바로 상장하고 직후 이렇게 빠졌을 때 추천을 드렸고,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두 배 이상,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엔비디아가 상승세가 나오고 있을 때 지금은 우리 유리기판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말씀드렸죠? 자, 유리기판 대장주라 볼 수 있는 에스케이씨, 그리고 조금은 중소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필옵틱스까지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에스케이씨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 구간 십만 원 구간에 추천드리고 더블까지도 올라왔었죠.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서 추천드리고 두 배 이상까지도 이렇게 올라와 줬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 씨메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이만 이천 원대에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었습니까? 바로 이 로봇 관련된 이런 기업이었는데, 에스케이그룹과의 이런 연관성이 있는 이런 기업이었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만 원 부근 바로 이 당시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 더블 이상 고가 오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사명이 변경되었었죠. 바로 이 한화비전, 이 당시에는 한화인더스트리 리얼 솔루션즈였고, 자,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또 한 번 이 종목 역시 두 번이나 분할 매수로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던 이 하이닉스발, 지금 이 티씨본도 수주가 나와줄 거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 당시에 터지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에 상한가까지 올라갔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죠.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한화비전 제가 이렇게 두 번의 분할 매수 추천을 드렸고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칠만 원까지 두 배 가까운 수익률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빼놓고 갈 수 없는 섹터죠. 바로 이 전력 관련해서 엘엑스 일렉트릭 그리고 엘에스 마린 솔루션, 지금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권의 상황이다. 자, 그리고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제가 이 당시쯤 추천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더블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빼놓고 갈 수 없는 섹터죠. 또 하나의 섹터, 바로 이 양자 관련해서 엑스게이트를 가장 먼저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현상 후에 정리했죠. 자, 그리고 제가 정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자, 그 다음날 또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금일 양자 관련주 다시 한번 잡아가겠다. 이번에는 케이씨에스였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한가 마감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케이씨에스까지 양자로 삼 연타까지도 이렇게 먹었었죠. 자, 바로 제가 이 당시에 엑스게이트를 추천드렸고 이 현상 후에 저희는 정리를 했고, 자, 그리고 후발주자였다라고 볼 수 있는 아이씨티케이 역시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수익률, 케이씨에스 역시 후발주자로 크게 상승이 나줬습니다. 자, 이렇듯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이번 이 일 기에서는 굉장히 성공리에 마감을 했죠. 제가 이번에 이 이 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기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진행을 하겠죠. 자, 아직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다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이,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이 기에서도 딱 삼백 분간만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이고 삼백 분이 넘어가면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물론 모든 분들과 함께하면 좋겠지만 제가 너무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 제 종목들 빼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딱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삼백 분이 되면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이번 일 기에서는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정말 이 수익으로 보여드렸죠. 자, 이번 이 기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라면 또 한 번 이 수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이, 공일공 칠칠구공 삼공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이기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도 올 하반기에 먹을 종목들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결코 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가 이게 꿈이 아닙니다. 실현이 가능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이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이 정보들, 바로 이 돈이 되는 정보들을 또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